일단 숙제 설명 간단히 하면은 일단 1월 2일 월요일이고 야 얘들아 새해 복 많이 받아라.
저는 생일이에요.
너 오늘 생일이야? 일로 와. 씨.
왜?
생일빵 맞아야지.
생일빵.
아, 재미, 재미
생일빵.
아니야 아니야 앉아.
얘기했어. 어.
자 그래서 일단 복습 노트 세 번씩 써오는 건데 우리 예찬이랑 영훈이 잘 들으세요.
네.
오늘 포인트 1번, 포인트 2번 쓴 게 오늘의 복습 노트입니다.
네.
P1, P2가 오늘의 복습 노트. 이 내용을 세 번을 여러분 노트에다 반복해서 써와야 돼요. 뭔 말인지 알겠지, 예찬아? 어, 이 내용을 세 번 노트에 적어오면 된다는 겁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오늘 월요일에서 수요일 넘어가는 거니까 약속대로 하나만 내주는 거죠.
네.
어, 어. 당분간은 그렇게 할게요. 그래서 60쪽부터 61쪽.
62.
그래서 60쪽 보면 예찬아 영훈아 60쪽 보면은 그 오늘 했던 것처럼 지문이 있어요.
쌤 60쪽 이미 돼 있는데요.
이거 숙제했냐?
네.
아, 했어요. 아,
오씨 큰일 날
너
62쪽이요.
뻔했네.
말하지 말았어야지.
미안해.
아니야 너가 잘한 거야. 효진아 이런 악의 무리한테 너 넘어가지 마. 어? 그 악의 무리들한테 넘어 너가 잘한 거야. 너가 왜 미안해야 돼? 야 씨 나쁜 씨. 정영 김태희 씨. 여기다 오 여기다 오은서까지 오나 난리 나갔어 아주 그냥. 응? 응?
아니 왜 말해요?
얘들아 얘는 조심해라 알겠지? 어. 이렇게 착해 보여도 얘 욕, 욕쟁이야 욕쟁이 정영.
아니에요. 저 이거 진짜 하나도 안 써요.
학교 가면 껌 짝짝 씹으면 야 너 돈 있어 없어 이러네 조심하고 조심해 일진 정말 야 그럼 어디 할 차례야 몇 쪽이야
아니에요. 아니에요. 번호 조심하자.
62쪽이요.
어?
60.
62쪽 차례야?
네.
네.
음. 62쪽부터 63페이지 여기 해석할 때 예찬이 영훈이 잘 들으세요 해석할 때 그냥 노트에다 쭉 적지 말고 한 문장 1번이라고 하고 한 문장 해석하고 그 다음 줄 어 이렇게 해야 됩니다
네. 아, 그래야 돼요? 어?
쟤 놀랐다.
우리 괜찮아 우리 테이 우리 테이팀도 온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줄 바꿔서 2번 한 다음에 그 다음 문장 해석하시고 이렇게 그래야 쌤이 숙제 검사를 빨리 해요 예찬 오케이?
번호 꼭 번호 꼭 써야 돼요?
응?
번호 꼭 써야 돼요?
번호 써주세요 예.
아, 네.
부탁할게 얘들아 번호 좀 써줘 얘들아 진짜 야 이거 1번 쓰는데 씨 1초면 되는데 이거 안, 쓰, 안 써주냐?
네.
아니에요. 그것 때문에, 그것 때문에 더 시간이 더 오래 걸려요.
진우팍 씨 너도 번호 좀 써. 어? 뭐 오래 걸려.
그럴 수도 있죠. 아니요.
그냥 쭉 쓰면 돼요.
제발 번호 좀 써주세요.
네.
부탁입니다.
네.
그 다음에 63쪽 문제도 가- 당연히 풀어야 돼.
네.
네.
알겠습니까?
네.
네.
그 다음 듣기는 오늘 냈으니까.
네.
그럼 듣기 안 한 사람 누구죠?
저요.
태영이, 너 태영이 너 안 해온 거야?
저요? 네. 아, 네.
아예 안 했어. 다음 시간 꼭, 꼭 해오세요.
네.
승진이도 어?
수요일에 갖고 올게요. 수요일에 갖고 올게요.
어, 갖고 와. 알겠지? 영원히 듣기 샀어요?
아니요.
아직 안 샀어요?
네, 없.
듣기 책 꼭 사야 돼요.
네.
어. 그다음에 예찬이 책 샀으니까 다음 시간까지 꼭 해오시고. 알겠지? 지금 잠깐만 오늘 10일 해서 냈죠? 어.
네.
10일 해오세요. 10일. 10일, 10일.
11?
듣기.
아, 11.
듣기 10일 해와야 됩니다.
음.
성민이 냈냐? 듣기?
네.
어. 태훈이 냈고.
네.
규인이 냈고. 알겠습니까? 음. 여기까지.